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성훈남의 호주인맥입니다. 오늘은 QUT 검안학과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기대해주세요. 네, QUT Optometry, QUT 검안학과 학사 그리고 석사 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려볼까 합니다. 먼저 QUT 검안학과에 대한 전체적인 정보를 드려보자면 QUT 검안학과는 학사과정 3년 그리고 석사과정 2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QUT 학사와 석사 과정 통틀어 5년 과정을 다 마쳐야 호주의 검안협회에 정식으로 등록이 될 수 있다고 QUT 검안학과 홈페이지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호주에서 검안사로 활동하고 싶으시다면 학사 과정만 마쳐도 안 되고 석사 과정만 마쳐도 안 되고 반드시 석사, 학사 통합 과정을 마쳐야 호주의 정식 검안사로 등록이 되어서 활동할 수 있다는 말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한국이나 다른 나라에서 검안 관련된 학과를 전공하신 분들은 그런 전공 이력을 참고해서 총 5년의 이런 학사, 석사 통합 과정 내에서 기존에 들었던 만큼은 아마 학점을 면제해주는 그런 융통성을 발휘하는 측면은 있다고 학교 홈페이지에 명시는 되어 있고요. 만약 여러분의 기존 학업이 검안학과와 크게 관련이 없는 학과들이라면 여러분들이 호주에 오셔서 학사, 석사 통합 과정으로 검안학과를 졸업하셔야 호주에서 검안사로 활동하실 수 있다는 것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QUT에서 학사, 석사 과정 총 5년의 검안학과 과정을 마치게 되면 호주의 검안협회에 자동적으로 정식 등록이 된다는 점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QUT 검안학과 학사 과정, 석사 과정, 그리고 파운데이션을 통해 입학하는 방법에 대해서 차근차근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QUT 검안학과 학사 과정의 정식 명칭은 Bachelor of Vision Science입니다. 학업 기간은 총 3년이고요. 캠퍼스는 브리즈번 켈빈 그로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입학 시기는 매년 2월입니다. 이 QUT 검안학과 학사과정으로 입학하기 위한 방법은 크게 두 가지 정도로 나뉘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한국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하셨고 수능 성적을 치셨는데 언어, 수리, 외국어 영역에 총 합산 등급 평균이 3등급 이상이면 지원하실 수 있는 최소 요건은 갖추게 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선수 과목으로 화학, 물리, 수학 2를 이수하시면 지원할 수 있는 역시 최소 요건에 해당이 되고요. 만약에 이런 최소 요건을 만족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파운데이션 과정을 통해서도 지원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파운데이션 과정 지원 방법은 조금 뒤에 말씀드려 볼게요. QUT 검안학과 학사 과정의 경우에 영어 점수는 IELTS 7.0이 필요합니다. 각 영역은 6.5 이상의 점수가 필요하고요. 만약 IELTS 시험이 좀 낯선 분들은 토플 시험으로도 준비를 하실 수 있습니다.
토플 총점 98점 이상이 필요합니다. 토플에서 writing 영역은 24점 이상이 필요하고 나머지 영역은 20점 이상이 되어야 한다는 조건이 있습니다. 학업 비용으로는 연간 호주 달러로 39,300불이 소요됩니다. 한화로 환산하면 약 3,200만 원 정도 수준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렇게 QUT 검안학과 학사과정 3년을 마치면 QUT 검안학과 석사과정으로 진학을 하셔야 됩니다. QUT 검안학과 석사과정의 정식 명칭은 Master of Optometry입니다. 캠퍼스는 학사과정과 동일하게 브리즈번 켈빈 그로브에 위치하고 있고요. 입학 시기 또한 매년 2월입니다. 네, 학력 조건으로는 여러분들이 QUT 검안학과 학사과정을 총 GPA 7.0 만점에 4.0 이상으로 수료를 하시면 진학을 하실 수 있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네, 학업 비용은 학사과정보다 저렴합니다. 연간 32,000불이 소요되며 한화로 환산하면 약 2천만원 중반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QUT 검안학과 학사 그리고 석사 과정에 대해 말씀을 드렸는데요. 한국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수능 성적이 좋지 않은 분들 중에서 QUT 검안학과에 입학을 원하시는 분들은 파운데이션 과정을 통해서도 준비를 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호주의 검안학과는 굉장히 커트라인이 높은 학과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뽑는 정원 자체도 크지 않고 인터내셔널 학생들이 들어가기가 결코 쉬운 학과는 아니에요. 그래서 만약 여러분들이 아까 QUT 검안학과 학사과정에 들어가기 위한 최소 요건을 만족했다고 해도 실제로 입학에 합격할지 여부는 굉장히 낮다고, 가능성은 낮다고 보시는 게 더 맞을 것 같습니다. 네, 현실적인 말씀도 드려야 할 것 같아서 덧붙였고요. QUT 파운데이션 프로그램으로 검안학과 입학하는 방법에 대해서 계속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QUT 파운데이션 프로그램 역시 캠퍼스는 켈빈 그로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파운데이션 프로그램의 학업 기간은 총 8개월이 소요되고요. 입학 시기는 매년 2월, 6월, 10월 중에 여러분들이 선택하셔서 입학을 하실 수 있습니다. 학력 조건으로는 만약 여러분들이 한국에서 고등학교 2학년까지만 수료하셨다면 내신 성적 6등급 정도 이상이 필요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한국에서 고등학교 3학년까지를 모두 마치셨다면 내신 성적 7등급 이상이면 지원할 수 있는 최소 요건에 해당이 됩니다. 영어 점수로는 IELTS 5.5 이상, 여러분들의 IELTS 각 영역은 5.0 이상이 되어야 이 파운데이션 과정이 지원할 수 있는 요건에 충족이 되고요. IELTS가 아닌 토플 점수 같은 경우에는 총점 56점이 필요합니다. 듣기와 읽기는 10점, 쓰기는 15점, 말하기는 14점 이상을 최소 점수 이상으로 맞으셔야 하고요. 이렇게 파운데이션 과정에 입학하고 수료만 한다고 해서 검안학과로 갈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의 파운데이션 과정 성적이 총 7.0 만점에 6.0 이상, 그리고 반드시 들어야 하는 선수 과목들의 성적은 4.0 이상은 최소한 되어야 한다는 요건을 충족할 때 그 조건을 충족하는 분들과 경쟁을 함으로써 거기서 우위를 차지하는 분이 검안학과 입학이 가능하게 되십니다. 근데 검안학과 자체가 입학이 쉬운 과는 아니기 때문에 정말 열심히 공부할 수 있는 의지가 있는 분들이 도전하시기에 적절한 학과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까지 호주 검안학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더 자세한 문의사항이 있는 분들은 저에게 더보기란에 있는 카카오톡 링크로 문의 주시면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성훈남의 호주인맥이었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